안녕하세요. 스카이드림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Grammar Inside Starter Chapter nine 하고 있죠. 그죠? 지난 시간까지 일반 동사 현재 진행형 일, 이에서 유닛 일, 이까지 끝냈고요. 남은 거는 일반 동사의 미래형입니다. 자, 똑같은 패턴이에요. 자, 유닛 삼는요. 일반 동사 미래형의 긍정문, 유닛 어, 사는요. 이런 일반 동사 미래형에 대한 부정문과 의문문입니다. 다시 이제 우리가 미래를 표현할 때는요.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will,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배울 be going to, 그 다음에 그냥 현재형 동사 또는 현재 진행을 쓰면서 뒤에 다른 그런 뭡니까? 미래의 부사구를 함께 쓰는 것도 미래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깊은 내용들은 뒤에 하기로 하고요. 오늘 일단 미래형을 표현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자, 먼저 어, 일반 동사의 미래형. 일반 동사의 미래형은 뭐뭐 할 것이다의 의미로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측, 의지, 예정된 계획 등을 말한다. 그죠? 주로 이제 will 더하기 동사 원형, be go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자, 일단 문법적 규칙은요. will 뒤에 동사 원형. 그러니까 will도 뭐예요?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와요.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그죠? 이때 to는 전치사 to랑은 다른 겁니다. 또 to를 우리 배웠어. 전치사야 하고 뒤에 뭐 명사 쓰면 안 돼요. 어쨌거나 둘 다 뭐뭐 할 것이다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Grammar in Use라는 책을 보시면 좀 더 그 원어민 뉘앙스에 맞게끔 will과 be going to의 차이를 이제 자세하게 어, 나와 있거든요. 예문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굉장히 그 원어민의 뉘앙스까지 한번 파악하고 싶다면 그 책을 참고하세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요 강좌의 목적은 이제 어 뭐랄까요? 기본적인 이제 그 읽기하고 그다음에 내신 시험이나 한국형 시험에 맞는 그런 강좌를 위한 거니까 조금 막 디테일한 건 뉘앙스까지는 지금 다루지 않겠습니다. 자, 보죠. I will do my best. 나는요, 나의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죠? 또는 뭐예요? I am going to visit my grandmother this Saturday. 나는요, 방문할 거예요. 우리 할머니 집을요. 언제요? 이번 토요일이에요. 그죠? 보통은 이제 미래를 의미하는 부사구가 함께 주어져요. 그래야 미래, 미래인지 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보시면 tomorrow, 뭐 next week, next month, next year 또는 soon 같은 미래를 표현하는 부사와 함께 쓰인다. 표현과 함께 쓰인다. 그 소리예요. 이런 식으로 tomorrow, 뭐 next year, soon. So I will see you tomorrow. 나는 너를 내일 볼 거야. 그죠? Jack will be in London next year. 잭은 런던에 있을 거야, 내년에. 그죠? We are going to move soon. 우리는 곧 이사 갈 거야. 그런 식이죠. 됐죠? 자, 어, 먼저 어, 첫 번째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뭐라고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아, 초창기 때 그 정말 정말 저기 뭐야 어, 제가 어릴 때 배우던 문법 그 책에는요, 어, will은 뭐 두 가지가 있어. 의지 미래, 그죠? 뭐 이렇게 단순 미래 해가지고 단순 미래는 뭐 미래 예측이고 의지 미래는 뭐 나의 의지 막 그렇게 했었는데 뭐 그런 건 정말 필요 없고요. 요새 워낙 언어, 영어를 이렇게 많이 받아들이는 세대이기 때문에 그냥 뭐 예문 가지고 이제 아, 이 will이 이제 단순하게 미래를 예측할 수도 있고 그 속에 나의 의지가 포함될 수도 있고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I will help you. 뭐예요? 내가 널 도와줄게. 지금 말고 좀 이따가 널 도와줄게. 미래 일입니다. 그죠? 요건 뭐예요? 뭐 예측이 아니고 내가 좀 이따가 널 도와줄게라는 약간의 자기의 의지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약, 것이고, <laughs> 것이고 어, 어떤 미래에 대한 일종의 계획이죠. 그죠? 내가 널 도와줄게. 그 다음에 Peter will be twelve years uh, old next year. 자, 피터가 이제 어, 열두 살이 될 겁니다. 언제요? 내년에요. 이건 뭡니까? 단순하게 앞으로 일어날 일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내년에 어, 피터가 열두 살이 될 거야. 이건 뭐 자기 의지한 게 없잖아요. 그냥 어, 내년 되면은 나이 먹는 거니까요. 그죠? 앞으로 미래에 발생할 일입니다. 자, the movie will start at eight o'clock. 영화는요, 시작될 겁니다. 여덟 시 정각에. 이건 뭐예요? 예정된 계획입니다. 영화 시간표는 이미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정된 계획에 대해서 뭐 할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명사 주어가 오고요. will 올 때는요, 대명사 will을 줄여 쓴다. 그래서 I will을 I will. 애들이 발음하기 힘들어하더라고요. 자꾸 들어보세요. You will, you will. 그죠? He will, he will. She will, she will. It will, it will. We will, we will. They will, they will. 그죠? 이렇게 줄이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be going to예요. 앞에 있는 be는 뭐예요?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바뀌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be going to는 과거형도 표현할 수 있겠네. 그렇죠. was, were로, 그죠? 그래서 be going to, 어, going, 어, 아, be, am I is going to ing입니다. 자, 뭔 소리예요 지금? <laughs> 자, 다시요. be go, am I is be going to 동사 원형, 그죠? 어. 음. 이 강의하면서 멍을 때리는데 어떻게 학생들은, 그죠? 멍 안 때리겠어요? 수업 듣다가. 자, 심심한 사과 말씀 전해드릴게요. 네, be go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자, I am going to order. 주어가 I니까 I am going to order 동사 원형 pizza for dinner. 내가 피자를 주문할 거야, 저녁으로. 이건 뭐예요? 뭐 예정된 계획이든지 아니면 우발적으로 뭐 했 어쨌든 앞으로 내가 주문해 줄게. 이제 계획이죠. 그죠? 자, they are going to play board game after school. 그들은요, 보드게임 할 겁니다. 방과 후에. 그죠? 방과 후에 할 거라는 계획이죠. 그죠? She's going to be a mother soon. 그녀는요, 엄마 곧 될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이제 뭐 예, 예정된 미래, 그 예정된 미래인 거죠. 그죠? 어, 이미 뱃속에 애가 있어요. 엄마 되는 거니까요. 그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위에 보시면, 자, 눈치 빠른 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면요, 위에 거랑 아래 거 조금 예문의 차이가 있습니다. 느껴지세요? 보시면요, 어, be going to에는요, 약간 의지가 담긴 미래는 없습니다. 그쵸? 예, 단순하게 이제 앞으로 발생할 일이든 계획이든 뭐 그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어 혹시 이제 어 지금 난 너무 궁금해하고 이제 be going to와 will의 뉘앙스에 잘 알고 싶은 분들은 알고 싶은 분들은 어 저기 뭐야 Grammar in Use 보시든지 아니면은 당장 뭐 Grammar Inside 레벨 일, 이만 보시더라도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참고하시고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냥 지금 요 정도 훑어두시고 단계를 올라가면서 이제 문법이라는 게 한 번에 다 흡수한 분들 계시지 있지만 이제 대상이 이제 초등이나 이제 중등 일 학년이면은 한꺼번에 막 수- 이렇게 때려 넣으니까 애들이 막 당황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산을 훑고 이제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경우라서 중일만 돼도요, 고등학생들처럼 크게 산을 훑고 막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좀 세부적으로 가는 그런 강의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이제 상위권 친구들은 이제 그걸 받아들이는데 보통 그 밑에 친구들은 혼란스러워하고 오히려 막 뭐 문법이 어려워서 좀 막 두려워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제가 이제 그 스타일 바꿔가지고 차근차근 이제 단계에 맞게끔 연령에 맞게 지금은 초등 고학년에서 이제 중일까지니까 이렇게 이 정도 하고 그다음 단계 하고 이제 만약에 제가 좀 이따가 뭐, 뭐 이거 중삼이나 예비고 강의를 찍으면 좀 이제 원래 제 스타일대로 하겠죠, 그죠? 어쨌거나 잘했거나 예, 좀 참고하시고. 자, 이거 이제 will 파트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쉬우니까요. 뭐 스텝 일 뭐 하고 어 볼까요? 음, 자, 그 스텝 일에서 한 두 개, 이런 식으로 아까 한 두 개 정도만 한번 풀어볼게요. 자, 뭐, 뭐, 뭐가 지나갔죠? <laughs> 자, 보시면요. 여기 어, 스텝 일에서 보시면 음, 뭐부터 할까요? 음, 이거 한번 볼게요. 이 번이요. 이 번. 자, be going to 동사 원형이에요. 그래서 he is going to pass the test. 그죠? 그래서 그는 시험에 통과할 겁니다. 그죠? 이게 뭐, 어, 통과한다는 게 그의 의지는 아니잖아요. 그죠? 이, 이 심사한 사람들이고 점수에, 점수가 달린 거니까 의지라기보다는 뭐 시험에 통과할 거야. 뭐 단순하게 미래에 대한 예측이거나, 그죠? 계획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어디 볼까요? 어, 삼 번, 삼 번 볼게요. 삼 번 보시면요. 이게 애들이 많이 틀린 건데, 이제 동사 원형이 와요. 딱 괜찮은데 애들이 am is의 동사 원형은 be라는 거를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어, Alex will be busy next year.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세요. Can be, will be, must be. 눈에 읽어야지 이게 빨리 캐치되지. 이걸 많이 안 보는 친구들은 어색한 거야. 어, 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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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래서 요거 will be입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 보시면요. 여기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오 번 보세요. 자, Tina going is going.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내신 시험 나왔는데 많은 친구들이 그냥 Tina going 써가지고 많이 틀려왔어요. 그러니까 am is, be going to 동사 원형, 그죠? 앞에 배웠던 현재 진행은 비동사, 동사 원형 ing인데 애들이 이 am is를 빼먹고 그냥 쓰더란 말이죠. 그래서 반드시 am is is going to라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Tina is going to have a birthday party next week. 됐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이거 그림 모은 거 잠깐 볼까요? 재밌으니까. 자, 일 번입니다. 뭐 말하고 있고, 뭐 헤어지고 있고, 전화하라 그러고, 뛰고 있고, 그죠? 뭐 영화 보고 있나요? 자, 어, 제로 번은요. I will tell you a secret. 내가 말해줄게. 너에게 비밀을. 오, 솔깃하죠, 그죠? 그 뭐예요? 비밀을 지금 말해줄게. 말해줄게. 미래 일에, 그죠? 지금 말고 좀 이따가 말해줄게. 앞으로의 계획이나 미래 예측입니다. 예측 아니고 앞으로의 계획이죠, 그죠? 말해줄게. 자, 그 다음에 일 번입니다. 자, I 뭐예요? I will call you later. 나중에 전화할게. 이것도 일종의 예정된 계획이죠. 그죠? 전화해줄게. 이 번입니다. The baseball game will begin soon. 그 야구 경기는 시작될 거야. 곧. 이건 뭐예요? 이제 진짜 예정된 계획, 그죠? 그 야구 스케줄, 스포츠 스케줄은 이미 정해진 거니까 좀 곧 시작할 거야. 미래에 대한 예정된 계획입니다. 삼 번입니다. He will go to the movies this weekend. 그는요, 이번 주말에요, 이제 그 영화 보러 갈 거다. 마찬가지예요. 그 미래의 계획이죠. 그죠? 딱히 뭐 의지가 있다 보이진 않고, 그죠? 갈 것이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스텝 쓰리는요, 이제 be going to를 쓰란 말입니다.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그럼 뭐 만약에 이제, 어, 뭐죠? 어디 있나 볼까요? 지금 보시면 일단 뭘 주의하십니까? Am I is going to 동사 원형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주어 보시고 am, are, is 고르시면 되고 going to 동사 원형이라는 거예요. 됐죠? 자, 보시면 어, 한 두 개만 해볼까요? 뭐 할까요? 뭐, 음? 자, 뭐 삼 번하고 육 번 볼게요. They are going to eat chicken for dinner. 그들은요, 치킨 먹을 거예요. 저녁으로. 그죠? 저녁 식사로 이제 어, 치킨을 먹을 계획이다. 그런 말이죠. 육 번입니다. We are going to visit Hong Kong next week. 우리는요, 어, 다음 주에 홍콩 방문할 거예요. 그죠? 예정된 계획이죠. 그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연달아 강의 올릴 건데, 이제 끊고, 끊고, 이제 다음번 강의 바로 찍어 올리겠습니다. 저까지 하고요. 뭐, 질문 있으면 학원에서 하든 또 댓글 남기시던 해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어, 조만간 바로 연이어서 또, 어, 미래형 이 올리겠습니다. 자, 안녕.